I met a shadow under the moon. It whispered secrets I'll hear too soon. Danced like fire on a cold old street. The rhythm wild, but bittersweet. Dancing with shadows, they move like flames. No faces, no voices, just untamed.
오, 잡았습니다. 야, 얘 앞다리까지 나왔어요.
They pull me closer, their hands like smoke.
이거 보이시죠? 깨구리가 거의 다 됐습니다.
A dream half asleep that I never spoke.
달라붙었어요. 이야, 얘는 앞다리까지 다 나왔습니다. 와, 신기하네. 앞다리 뒷다리 다 나왔죠? 이제 꼬랑지도 뭐 뛰어당겨요.
The streetlights flicker, they set the stage.
꼬리도 거의 다 없어졌습니다. 얘가 제일 많이 큰 것 같아요.
A city of ghosts in a glowing cage.
헤엄도 잘 치고 이젠 제법 깨구리가 돼서 잘 뛰어다니네요.
I follow their steps though the ground may fall.
이야, 신기합니다. 이게 지금 한 3월?
Waltz with the dark where I lose it all. Dancing with shadows, they move like flames.
4, 5, 6, 7. 한 만 4개월 된 것 같아요.
No faces, no voices, just untamed names.
이렇게 크는 게. 아, 아주 기나긴, 아, 엄청 오래 걸렸어요.
They pull me closer, their hands like smoke.
앞다리 뒷다리 다 나왔습니다.
A dream half asleep that I never spoke.
이야, 두 마리 또 잡았는데요. 이렇게 앞다리까지 다 나왔습니다.
And when the dawn breaks, they fade away,
앞다리 나오고 꼬리가 지금 없어지고 있는 단계인 것 같아요.
like whispers caught in the wind's ballet.
이렇게.
But I'll remember their fleeting grace, the echoes they left in this haunted space.
야, 신기하다. 신기하죠? 꼬리가 붙어 있습니다. 어우, 잘 움직입니다.
Dancing with shadows, they move like flame.
활발하게. 앞다리 나온 거 보이시죠? 되게 귀엽네요.
No faces, no voices, just untamed.
꼬리는 아직 안 없어지고 없어진 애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They pull me closer, their hands like smoke.
지금 꼬리가 없어지는 단계인 것 같아요.
A dream half asleep that I never spoke.
많이 컸네요. 오늘이 7월 31일입니다. 이야, 많이 컸습니다. 예, 조만간에 이제 다 깨구리로 돼서 도망갈 것 같아요. 가라. 많이 컸네요. 몇 마리 안 보입니다. 아유, 그래도 이렇게 보여주니까 기분이 좋은데요? 이야, 오이. 오, 여기 주렁주렁 달렸네. 야, 이거 며칠 열흘 동안 안 와봤는데 한번 밑에서 보여드릴게요. 위에는 이렇게 다 녹은 것 같은데, 예, 이렇게 밑에를 딱 보면, 와, 요쪽에 <laughs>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오, 몇 개야? 보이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제가 예상했던 대로 위에서 천정에서 이렇게 주렁주렁 달리는 모습을 예상했었는데 예상한 모습대로 달렸습니다. 와, 오늘 오이 많이 따갈 것 같아요. 저쪽에도 두 개 보이고, 예, 여기 하나, 여기 노각, 그리고 이쪽에 하나 있고요. 어휴, 얘 언제 저기까지 갔냐? 여기 뭐 가지를 침범해서 가지 쪽에 오이가 지금 두 개가 달리고 있네요. 우와, 가지. 여기 뭐 가지하고 오이하고 이렇게 섞여가지고, 예, 여기는 오이가 달리고 여기는 가지가 달렸어요. 이게 오이 순이 여기 가지 쪽을 침범해서 가지 엄청 크죠? 여기도, 예, 여기도 있고요. 아, 이거 무거워가지고 밑으로 쳐졌구나. 아우, 이거 안 따져가지고 엄청 크네요. 이렇게 그 응급수술 들어갔던 방울토마토 위로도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 빨갛게 익은 것도 있고 잘 달렸죠? 이거 무거우니까 여기도 달렸는데 휘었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좀 정리를 했으면 좋겠는데. 우와, 토마토 냄새 끝내줍니다. 이렇게 휘었어요. 이야, 빨갛네 아주. 야, 이렇게 빨갛게 달렸어요. 다 익었습니다 이제. 예, 그리고 여기 밑에, 이야, 엄청 빨갛죠? 빨갛게 익었습니다. 먹음직스럽게 아주 달렸습니다. 여기 응급수술한 자리가 여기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근데 그 위로 계속 자라서, 예, 이렇게 빨갛게 익었고, 여기도 주렁주렁 달렸고, 위로도 계속 달리고 있어요. 이렇게 오이가 여기 방울토마토까지 침범을 했네요. 이 방울토마토 줄기를 잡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야, 얘 오이 장난 아니구나. 이거 옆쪽으로, 어우, 여기 방울토마토인데 밑에 오이가 여기까지 침범을 해가지고 여기도 하나 달렸어요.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이거 한번 따먹어 볼게요. 와, 끝내주네. 와, 엄청 맛있습니다. 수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오이를 한번 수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엄청 많네.
주말이면 나는 떠났네.
와, 오, 엄청 커.
시골밭으로 발걸음 떼네. 오이, 고추, 가지, 상추, 호박, 소박한 꿈이 피어나는 곳. 흙냄새가 가득한 이 땅 위에 내 손으로 심은 작은 희망들, 땀방울로 물들인 이 농장, 여긴 내 마음의 쉼터야.
와, 이야, 엄청 크네, 진짜. 오, 이야, 오, 엄청 커.
아침 햇살이 반겨주고 새소리가
와, 열흘 만에 또 이렇게 많이 수확했습니다.
들고 일어서면 온 세상이
가지도 3개나 땄고요. 오이 한 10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케일 오늘 마지막 수확하고 뽑아 버려야 되겠어요.
흙냄새가 가득한 이 땅 위에
벌레도 생기고 잘 먹지도 않습니다.
작은 희망들, 방울로 물들인 이 농장, 여긴 내 마음의 쉼터야.
요거 마지막으로 오늘 수확을 하고 뽑아 버릴게요.
아침 햇살이 반겨주고 새소리가 노래를 부르네.
여기다가 상추를 다시 심으려고 상추를 사왔습니다.
삽과 홈이 들고 일어서면 온 세상이 밝아지는 기분. 비가 와도 걱정 없네. 햇볕도 내 친구가 되네. 작은 씨앗이 커져가듯 내 꿈도 여기서 자라네. 흙냄새가 가득한 이 땅 위에 내 손으로 심은 작은
예, 다 뽑아 버렸습니다.
땀방울로 물들인 이 농장, 여긴 내 마음의 쉼터야.
여기다가 이제 좀 상추를 심으려고요.
I met a shadow under the moon. It whispered secrets I'll hear too soon. Dance like fire on cold old street. Rhythm wild but bittersweet. Dancing with shadows, they move like flames. No faces, no voices, just untamed.
아, 방울토마토 수확을 좀 할게요.
They pull me closer, their hands like smoke.
와, 아주 빨갛게 익어서 하나 먹어볼까요?
A dream half asleep that I never spoke.
당 떨어졌을 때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The streetlights flicker, they set the stage.
와,
A city of ghosts and a glowing cage.
엄청 맛있어요. 야, 그래도 많이 따먹네. 방울토마토 꽤 따먹습니다.
I follow their steps though the ground may fall.
여기 좀 병이 났네.
A waltz with the dark where I lose it all. Dancing with shadows, they move like flames.
이렇게 약간 익은 거는 다 딸게요.
No faces, no voices, just untamed names.
잘 익었습니다. 빨갛게.
They pull me closer, their hands like smoke.
예, 여기 3개.
A dream half asleep that I never spoke.
꽤 많이 달렸죠? 아, 이거 오이를 안 땄네요. 예, 이거 하나 따갈게요.
And when the dawn breaks, they fade away,
3개.
like whispers caught in the wind's ballet.
어우, 엄청 빨갛죠? 크기도 엄청 큽니다.
But I'll remember their fleeting grace, the echoes they left in this haunted space.
세 알 들었는데 이렇게 손에 꽉, 꽉 차요.
Dancing with shadows, they move like flames. No faces, no voices, just untamed.
이야, 꺼멓게 이렇게 뭐 병이 난 것 같아요. 아, 요 대가 또 이렇게 휘어서
They pull me closer, their hands like smoke.
여기 좀 너무 약한 것 같아서 요거를
A dream half asleep that I never spoke.
큰 나무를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옆으로 이렇게 뉘었어요. 여기도 꽤 달렸는데, 그죠? 응급수술하네. 야, 위로 뭐 주렁주렁 잘 달렸습니다. 아주 계속 죽을 줄 알았는데 꽤 달렸습니다. 그래도 다음에 수확할 게 많습니다. 요건 다음에 수확해야 될 것 같고요. 아, 위로 쭉쭉 뻗었는데 얘도 더 이상 가지를 못하네. 아, 오이가 여기로 가고 있습니다. 예, 오이, 여기 오이 달렸어요. 이렇게 토마토 키가 크니까 여기도 달리고 여기도 달렸습니다. 어우, 많이 달렸네. 예, 여기도 달리고. 오이가 끝물인 줄 알았는데 계속 달리네요. 이렇게 보면 오이가 이제 이파리가 많이 죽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 됐는 줄 알았는데 옆에 가지들이 나와서 요렇게 또 살고 있습니다. 그 청양고추 5개 심었는데 그 5개에서 이만큼 나왔습니다. 지금 잠깐 땄는데 아직도 많이 남았어요. 저거 다음에 와서 또 따야 될 것 같습니다.
I met a shadow under the moon. They whispered secrets I'll hear too soon.
야, 잘 자라죠?
They danced like fire on a cold old street. The rhythm wild but bittersweet. Dancing with shadows, they move like flames. No faces, no voices, just untamed names. They pull me closer, their hands like smoke. A dream half asleep that I never spoke. The streetlights flicker, they set the stage. A city of ghosts in a glowing cage. I follow their steps though the ground may fall. A waltz with the dark where I lose it all. Dancing with shadows, they move like flames. No faces, no voices, just untamed names. They pull me closer, their hands like smoke. A dream half asleep that I never spoke.